안녕하세요. 땅사랑 수미부동산 정수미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최근 또 앞으로도 계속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킬 당진의 중심센터의 매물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먼저 전체 개요도를 보겠습니다. 물건번호 티 이십삼 다시 백구, 면적은 백사십팔 평, 지목은 대지이며 용도지역은 준주거지역으로 건폐율 칠십 퍼센트, 용적률 삼백오십 퍼센트, 칠 층 이하로 건축이 가능한 준주거지역, 매매 금액은 평당 팔백오십만 원으로 접수된 매물입니다. 특징을 보겠습니다. 당진 시내 중심지역인 수청지구 내외 위치하는 매물입니다. 지적도를 살펴보겠습니다. 노란 점선으로 된 필지가 본 매물이고요. 파란 테두리로 표시된 부분이 준주거지역, 그리고 뒤편 공지는 일반 주거지역으로 단독주택용지가 되겠습니다. 본 매물은 시청과 마주보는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럼 입지 여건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당진 시내로 접어드시면 첫 관문인 터미널이 있으며 이 터미널과 시청을 중심으로 최근 몇 년 사이 수청지구와 수청 일, 이 지구가 개발이 되면서 그 전까지는 지방 소도시의 모습을 피할 수 없었던 당진의 모습이 대거 변하기 시작하였는데요. 이제야 도시다운 면모를 갖추기 시작하였고 앞으로도 당진의 메카로 그 명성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본 매물은 시청과 바로 마주보는 수청지구로 빨간 점으로 표시된 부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제 영상을 통해 주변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보이시는 화면이 수청 일 지구로 광활한 면적이 아직 한참 공사 중입니다. 이곳에 위치하는 아파트들은 모두 성공리에 완판을 마치고 일정 금액의 프리미엄이 형성되어서 거래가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건설과 부동산 시장이 마비된 상태인데 그나마 당진은 지방도시로 봐서는 나름 아직 미래가치가 높게 평가가 되어서인지 거래가 마비된 상태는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너무도 높아진 건축 비용 때문에 일반 택지들의 건축이 조금 늦어지고 있어서이지 당진의 센터로 기대는 그대로 살아있기에 이러한 과도기를 거치고 나면 언제든 다시 활성이 되어 체계적인 도시의 모습을 찾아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참고로 수청지구, 그러니까 본 매물이 위치하는 지구의 장점 중 하나는 단독주택용지들의 가구수 제한이 수청 일, 이 지구의 필지들보다 완화가 되어 있어서 추후 다른 택지지구의 필지들보다 건축 활성이 좀 더 빨리 이루어지지 않겠냐 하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본 필지와 바로 마주보는 시청 공원의 뷰가 아름답습니다. 도심 한복판에 위치가 좋은 곳에 사 층 반 정도로 건축을 하여 테라스가 있는 최상층에 커피숍을 두고 안집을 사 층에 두고 일, 이, 삼 층은 임대를 줘서 안정적인 수익과 주거 공간을 확보한 내 건물이 있다면 상상을 하면서 잠시나마 행복한 시간에 취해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당진시 수청동 준주거지역 대지 백사십팔 평, 시청공원의 뷰가 아름답고 입지 여건이 좋은 투자 매물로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을 기대해 봅니다. 오늘도 땅사랑 수미부동산 영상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 올리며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나 현장 답사 원하시는 분께서는 당진시청 앞 수미부동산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방문을 해주시거나 전화를 주시면 고객 여러분과 끝까지 성심을 다해 함께 갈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